자, 국적이 기업 행위에 미치는 영향이야. 자, 한번 볼게. 음, 일단은 우리 used to 하면 뭐뭐 하곤 했다지, 맞지? 지금은 안 그래. Be used to V 하면 V 하는데 익숙하다. 그러면 what 다음에는 불완전하니까 call에 목적 없으면서 call이 오브이가 되고 이 오씨가 되면서 우리가 다국적 기업이라고 부르곤 했던 것들은 점차적으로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있어. 다국적 기업이 뭐냐면 그 회사의 소유주가 딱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외국에 있다든지 아니면 여러 명의 주주들이 외국 사람들이 많이 개입된 거. 이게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있어. 그러면 회사들 중에서 그다음에 what절이 또 나왔네. 어, 국적 확인으로 통과하는 것은, 그 말은 이제 국적으로 인식되는 것은 달려 있는데 역사하고, 첫 번째 역사하고 그다음 두 번째가 where이 의문사인데 어디서 그들의 기업 본부가 우연히 위치되어지게 됐는지에 의존하고 있대. 역사하고 또 그것의 기업 본부가 우연히 위치돼. 예를 들면 쉽게 말하면 봐봐. 삼성 있지. 삼성의 역사는 당연히 한국이야. 음, 국적이 한국. 그리고 이 삼성의 본사도 우연히 한국에 있게 됐어. 뭐 예를 들면 다른 사람이 삼성을 차린 게 아니잖아, 맞지? 그러면 삼성의 국적은, 국적 확인은 당연히 한국이지, 맞지? 하지만 자, 여기서 latter가 나오는데 latter가 후자라는 뜻인데 여기서 후자라는 말이 뭐냐면 아까 역사하고 회사의 본부가 우연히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는지인데 여기서 회, 여기 아까 회사의 역사가 이제 한국 역사고 본사 위치가 한국이라서 한국이라 했는데 이 후자란 말은 이 본사의 위치, 그러니까 이 본사 위치가 점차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대. 점차적으로 되고 있대. 어떤 문제가. 어떤 문제가 결정되는데 좀 더 지역 과세제도 뭐보다는 경제적 기능성보다는. 다시 말하면 만약에 우리나라 한국에서 삼성한테 만약에 세금을 많이 물려. 그럼 옛날에는 참고 기업들이 버텼거든. 근데 이제는 그럼 삼성이 자기의 본사를 위치를 바꿀 수 있다는 거야. 외국으로. 그럼 이때 외국은 당연히 세금이 낮은 나라가 되겠지. 맞지? 어, 뭐보다는 어, 그 여기서 than이 뭐보다지, 맞지? more이랑 비교급으로 연결되니까 어, 경제적 기능성보다는. 예를 들면 삼성이 우리나라에 있는 게 일단 경제적으로 기능성이 더 좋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근데 이걸 외국에다 그냥 갖다 주는 거야.
자, 최근에 fuss가 야단법석인데 뭐에 대한 미국 회사인데 about이 전치사지, 맞지? 그럼 전치사 뒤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 moving이 동명사야. 그럼 이 옆에 있는 이 US firm 미국 회사는 의미상의 주어야. 그럼 해석할 때 이 미국 회사가 이동시키는 것, 그들의 법적 본부를 어디로 to가 해서 뭐뭐 어디로 버뮤다로 보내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 버뮤다로 자기의 본사를 보내는 이유는 get 어, 여기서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고 그럼 낮은 세금을 위해서 하는 거야. 어, 좀 그렇지 맞지? 이런 최근의 야단법석은 소동은 is가 동사되면서 단지 하나의 예시에 불과하다. 그럼 이런 기업들이 많아. 그래서 아까 위에 이거 있었지만 한 번 더 적을게. 국적 확인이라는 것은 이러한 것은 의미합니다. 여기서 little은 거의 의미하는 게 없어. 그 말은 이제 국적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When it comes to 이거 전치사로서 뭐뭐에 관해서고 뭐에 관해서 전치사니까 뒤에 ing 오면서 예측하는 회사의 행동을 예측하는 것에 관해서는 이제 국적이라는 게 거의 의미가 없대. 이러면 삼성이 한국 기업이라고 해서 이제 한국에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그냥 자기한테 세금 싸게 준 데를 원할 거야. 그러면 아까 말했던 그 출신지, 아까 다시 말하면 요 출신지가 요 한국 역사랑 삼성이 요 출신지하고 아니면 여권에 있는 그 국적. 여기서 말하는 여권은 진짜 여권이야. 근데 보유된 여권인데 누구에서 top manager. 쉽게 말하면 사장이라 생각하면 돼. 회장이나 사장. 그럼 사장이나 회장의 보유된 여권의 국적. 예를 들면 삼성 회장의 국적이 만약에 한국이라 치고 그 삼성의 출신지도 한국이라 치면 옛날에는 의미가 많았지만 지금은 makes less and less 어, 점점 더 적은 차이를 만든다는 거야. 뭐에 관해서? 진짜 결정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이제는 다국적 기업이 되면서 그 나라의 출신지나 뭐 여권의 회장님의 여권의 국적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대. 소유권이라는 것은 종종 아니야. What it seemed to be인데 여기서 요 부분 좀 어려운데 <clears throat> 그래서 it이 소유권이 되고 그럼 소유권은 보인다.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그럼 우리 눈에 이 소유권이 원래 우리 눈에 보이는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것이 이제 더 이상은 그 소유권이 종종 아니래. 그러니까 우리 눈에 예를 들면 쌤이 이때 이거 잠깐 얘기했었는데 르노 삼성 자동차 있지. 이거 왠지 소유권이 우리 한국 차량인 것 같지만 사실 이거 프랑스 거야.
시대가 바뀐 거야. 맞지? 예를 들면 노키아도 원래 핀란드 회사로 엄청 유명한 휴대폰 회사였거든. 이거로서 보이는데 하지만 노키아의 주식에 더 많은 것들은 이제 소유되 주식이 소유되어지지, 맞지? 어, 미국에 의해서. 그 말은 노키아도 이제 미국 회사라고 봐야 된다는 거지. 그게 이 글의 주제였어요.